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슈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 혼술 십이월 이십오일 일요일 오후에 인사드립니다. 자, 지금 검찰로부터 소환 통보를 받았죠. 어, 이재명 민주당 대표. 지금 야당 대표의 지위를 이용해서, 음, 여러 가지 회피 전술을 쓰고 있는데 검찰 소환을, 소환을 그 회피하는, 어, 다양한 방법이 동원이 되고 있습니다. 일종의 도피를 위한 스케줄 짜기, 아, 그리고 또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 에스오에스 치기, 어, 그리고, 음, 수사검사들 좌표를 찍어서 심리적으로 금, 그 수사 의지를 좀 위축시키기, 이런 예, 모습들, 그리고 또 심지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원색적인 비판을 공격을 함으로써 지지층을 결집시키기, 이런 다양한, 어, 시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도피 스케줄을 지금 짜고 있다, 이렇게 볼 정도로, 어, 지금 이재명 대표가 갑자기 지방 일정을 막 늘리고 있습니다. 그다음 미국까지 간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있죠. 어, 검찰이 이십팔 일, 음, 돌아오는 수요일이죠. 수요일 날 이 소환을 통보를 했는데 그때 못 가, 못 가겠다. 지금 이재명 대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 뭔가 이유가 있어야 되겠죠. 뭐 실질적인 이유는 이번에 한번 그 소환에 응하면은 앞으로 여러 가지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계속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아예 안 가, 안 가겠다는 건데 일단은 이십팔 일 날짜가 나오니까 뭔가 핑계는 돼야 되겠죠. 언론도 있는데. 자, 그래서, 음, 급히 마련한 게 이겁니다. 광주 민심 경쟁 투어가 잡혀 있었다. 이십팔 일 날 수요일 날 광주에서 민심 경청 투어가 잡혀 있어서 못 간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자, 이렇게 이 도피를 하면서 또 호남 민심의 기대는 일, 어, 믿을 만한 구석은 또 호남밖에 없다, 뭐 이렇게 됐겠죠. 그래서 호남, 어, 경청 투어가 잡혀 있어서 못 간다. 어, 그래도 검찰이 와라 그러면은 또 호남 민심 때문에 이 민심에 좀 기대는, 자, 그런 그 모습을 보였고, 자, 그 다음에는 그럼 이번 주는 그렇게 저렇게 또 다른 데 잡겠죠. 다른 일정 잡겠죠. 그러면은 검찰이 이 차 소환을 통보를 할 겁니다. 이 차 소환을 통보를 하면은, 어, 내년 초, 어, 그러니까 다음 주 좀 넘어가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일월, 일월에는 첫째 주는 또 부산, 울산, 경남 투어가 잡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선 잡힌 건 일박 이일인데 이거 더 늘릴 수도 있죠. 그 다음에 또 뭐, 어, 대구 경북 투어, 뭐 충청 투어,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내년 일월 첫째 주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부산, 울산, 경남 투어가 있다. 자, 이, 그리고 또 다른 지방도 계속 잡겠죠.
그리고, 어, 이월에는 저 보도가 한번 됐었죠. 미국에 가는 것을 추진하고 있다. 미국 의회 사람들을 만나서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해서 우리 쪽의, 어, 우려하는 입장을 전달을 하겠다. 또 미국까지 이제 가겠다. 자, 그런, 어, 다양한 일종의 도피, 도피 스케줄을 짜고 있는 이 상황인데, 자, 그리고 부산, 울산, 경남에 그 일월 첫째 주에 갈, 갔을 때 또 문재인, 어, 노무현 이 세력에 기대기 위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있는 그 양산마을 그리고, 어, 봉하마을, 노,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의 이 묘역이 있는 봉하마을에 가서 권양숙 씨와도 면담을 한다, 이런 계획을 지금 짜고 있습니다. 어, 경남 양산마을 가서 문재인 만난다. 자, 그래서 이 지금은 친명에서 그 그나마 좀 이재명 전 대표를 보호를 하고 있지만은 친문, 친노, 또 친이낙연 이쪽에서는 상당히 이 같이 공멸을 할 수 없다, 그런 분위기가 지금 확산이 되고 있죠. 그래서 문재인 전 대통령을 찾아가서 아련을 하고 또 봉하마을에 가서 노무현 전 대통령 부인을 만나서 이 에스오에스를 치겠다. 자, 이런 심정입니다. 그래서 이 도피를 하는 김에, 어, 또 친문의 좀 그, 좀 환심을 잡으자. 자, 그런 뜻에서, 어, 봉하마을도 가고 양산마을도 가는 것이죠. 어, 제가 어제 소개해드렸다시피 지금 이재명은 당의 싱크탱크죠. 민주연구원 원장으로, 이 민주연구원 원장이 상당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전체 당 예산의 삼분의 일을 쓰는 것이고 또 여론조사 같은 것을 통해서 공천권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런 자리인데, 그래서 항상 대표의 핵심 측근을 임명을 하죠. 그런데 민주연구원 부원장에는 본인의 측근들 뭐 김용을 비롯해서 남영희 쭉 부원장들을 앉혔는데, 이 원장이 원래 노웅래였죠. 근데 노웅래가 지금 이 사법 처리를 당할 위기에 있고 체포영장이 발부가 돼서 국회에서 체포동의안이 또 이십팔 일 날, 어, 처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후임 민주연구원장에 친문계, 친문재인계, 초선, 전임 주호영은 사, 아, 노웅래는 사선이었습니다. 초선 정태호, 정태호 의원을 내정을 했습니다. 친문 초선을. 그래서 노골적인 러브콜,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 러브콜을 보냈고, 또 아울러 정태호 의원은 지난 그 대선 후보 경선 때는 이낙연 캠프에서 정책을 총괄했기 때문에, 어, 이낙연계에도 좀 그 어떤 구애를 보내는, 자, 그런 그 지금 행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친문 쪽에 이렇게 연대를 제안을 하는 것은 이 뭐 친문과 그 문재인과 이재명의 연대, 뭐 명문연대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뭐 여러 가지 하는데, 제재연대, 문재인, 이재명 중간자 따서 그 제재연대 이렇게 추진을 하는 이유는 동병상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 여러 가지 수사를 바-, 그 눈앞에 와 있죠. 어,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한 월북몰이, 그리고 최근에는 어, 국가 통계를 조작한 어, 감사원이 집중 감사를 하고 있는, 그래서 문재인 전 대통령도 사법 리스크에 몰려있기 때문에 야, 우리 같은 처지 아니냐, 우리가 같이 힘을 모아야지 둘 다 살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양산 그 마을도 찾아가고 이 정태호를 그 친문 핵심인 정태호를 요직에 앉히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아, 그렇지만 뭐 이것이 제대로 될지는 어, 그 아직은 미지수다. 어, 특히 안 될 가능성이 많다. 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검찰이 뭐 체포 동, 그 동의안을 어, 국회에 제출을 하고 신청을 하고 이렇게 해서 표결이 이루어지고 이렇게 하면은 단일 대우로 가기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죠. 그리고 또 어, 문재인 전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은 이재명과 손을 잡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서로 처한 위치가 다르죠. 일단 문재인은 전직 대통령이죠. 전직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정무적인 판단도 들어가야 되고, 어, 윤석열 대통령의 의지가 현실적으로 뭐 중요한 그렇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재명은 뭐 그렇게 뭐 예우를 해줘야 되는, 죄를 저질렀음에도 예우를 해줘야 되는 위치는 아니죠. 대선 후보였고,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두 사람의 처지가 다릅니다. 그래서 문재인 전 대통령 입장에서 굳이 이재명과 같이 이 이인 삼각 경기를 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최근에 검찰이 서해 월북몰이 사건과 관련해서는 어, 서훈 국가안보실장 그 구속을 하고, 그다음에 박지원 당시 국정원장, 또 그 국방부 장관 서욱 이렇게 기소를 하는 선에서 마무리 짓고 더 이상 윗선 문재인 전 대통령 쪽으로는 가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죠. 뭐 다른 사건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지금 당장 그 발등에 불이 떨어졌던, 그래서 문재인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나에게까지 수사를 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내가 왜 이재명과 같이 이인 삼각 경기를 해야 되느냐. 자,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일단 성사되기 어렵다는 것이고, 어, 이런 여러 가지 또 있으니까는 그 이재명 대표는 또 다른 수단을 하나 썼습니다. 뭐냐면은 검찰의 수사를 위축을 시키려고 별 수단을 다 지금 동원을 하고 있는데, 이재명에 대한 수사검사, 이재명을 수사하는 검사들의 사진 그리고 실명을 민주당이 공개를 했습니다. 공, 공식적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자, 과연 이 수사를 받고 있는 이 당대표가 수사를 받고 있다고 해서 당 차원에서 물론 이재명의 묵인이 있었겠죠. 뭐 지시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을 그 수사 검사들을 이 사진까지 해서 쫙 실명으로 정당히 공개를 했습니다.
그제 어, 이재명 대표 관련 수사를 하는 서울중앙지검 그리고 수원지검의 팔 개부 검사 육십 명이라는 제목으로, 제목이 이겁니다. 웹자보인데, 어, 그, 뭐 지금 대자보 이런 것을 이렇게 웹으로 띄우는 그것, 그것이죠. 홈페이지에 띄웠는데, 이 제목은 이겁니다. 이, 이 대표 관련 수사 서울중앙지검, 수원지검 팔 개부 가로, 팔 개부 가로 열고 검사 육십 명, 이 제목으로 검사 열여섯 명의 실명과 사진을 실은 웹자보를 제작을 했습니다. 이 자료를 보면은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 그리고 홍성욱 수원지검장, 이창수 수원지검 성남지청장, 이 세 곳에서 지금 집중적으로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죠. 이 사람들 세 명의 사진을 중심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재명을 집중 수사하는 서울중앙지검, 수원지검, 성남지청, 이, 그, 이 세, 세 곳의 수장들, 검사 수장들의 사진을 딱 중심에 놓고 이재명과 관련한 수사를 진행, 진행하고 있는 검사들의 명단이 쭉 담겨 있습니다. 어, 일부 검사들의 사진, 이름, 사진 그리고 이름 밑에는 아주 구체적으로 써놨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수사, 대장동 위례 개발사업 수사, 쌍방울 변호사비 대납 수사, 이재명 자제 아들 불법 도박 수사, 법인카드 유용 수사, 성남에프씨 수사 쭉 적시했습니다. 본인들이 이 봐도 이 많은 그 수사가 이 여러 지금 이 수원지검에서만 여덟 개 부서에서 검사 육십 명이 동원돼서 본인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것을 일종의 조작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이 모순되죠. 본인들이 이렇게 검사 육십 명이 동원돼서 수원지검 팔 개부, 서울중앙지검, 뭐 수원지검 안에 있는 성남지청 여기서 이렇게 쭉 여러 가지 수사를 한다 이렇게 적시를 해놓고 이것을 조작이라고, 조작, 그 이재명에 대한 야, 야당 탄압이다, 정치보복이다 이렇게 하면은 이게 좀 본인들도 좀 어떻게 보면은 앞뒤가 안 맞다는 생각을 할 겁니다. 어, 한두 개 부서가 이렇게 한, 한두 개의 혐의로 하면 몰라도 무려 지금 열 개 안팎의 혐의가 있는데 그것을 전부 다 조작을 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근데 어쨌든 이재명 그 대표로서는 다급하니까 이렇게 별 수단을 다 쓰면서 어, 좌표를 찍는, 지금 그러니까 야권 안에서도 아, 이러면은 이거 좌표 찍는 것 아닌가. 그, 그 개딸, 개혁의 딸, 그 뭐 열성적인 네티즌들, 이재명 지지자들, 그들로 하여금 이 검사들을 집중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공격을 하라. 뭐 비난하고 욕설도 달아라. 그래서 수사를 못하도록 위축시키라, 위축시켜라. 이렇게 좌표를 찍는 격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공개를 한다는 것은. 그래서 이재명이 지금 어, 궁지에 몰려니까 본인을 맹목적으로 추정, 추종하는 뭐 개딸을 비롯해서 이런 팬덤들에게 지금 지침을 내렸다. 지령을 내렸다. 나를 수사하는 검사들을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두들겨 패라.
이런 지침을 내린 그런 결과죠. 자, 그래서 갖가지 이 방어수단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재명 본인이 아주 이 원색적으로 비난을 퍼붓습니다. 이 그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 사건으로 어, 검찰 소환 통보를 받고 나서 그 이재명이 보인 반응 거의 뭐 마지막 발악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사용한 용어들을 보면은 이렇게 썼습니다. 파렴치한 야당 파괴 조작 수사다. 윤석열 정권의 망나니 칼춤을 좌시하지 않겠다. 망나니 칼춤. 그리고 이재명에게 언제 소환에 응할 것인지 물을 게 아니고 중범죄 혐의가 명백한 대통령 가족은 언제 소환받을 거냐고 먼저 물어보라. 이렇게 또 물타기. 어떻게 지금 이재명이 본인도 민주당도 이야기했듯이 이렇게 쭉 뭐 그 육십 명의 검사가 필요할 정도로 많은 혐의가 있는 이것과 뭐 주가 조작 의혹 이것을 같이 동렬해 놓고 어, 김건희 여사는 왜 수사 안 하느냐, 왜 소환 안 하느냐, 이거 물어보라. 이렇게 지금 어, 균형이 안 맞는 어, 그런 물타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셀프 보호막을 치기 위해서인데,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자기 지지자들에게 극악무도한 윤석열 정권으로부터 나를 좀 보호해다오. 자, 이런 메시지를 계속 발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런데 어, 여기서 이재명의 자기 모순이 보입니다. 자기 모순이 분명한 것이 보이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많은 검, 검사들이 필요할 만큼 다양한 혐의, 그 혐의도 다 각각 다릅니다. 어떤 것은 두산 그 중공, 아, 두산 그 그룹과 연결됐고, 어떤 건 쌍방울과 연결됐고, 뭐 다 다른데 이것을 전부 다 정치 보복을 위해서 만들어낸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자기 모순이 드러나는 게, 자, 이재명이 이렇게 이야기했죠. 파렴치한 야당 파괴 조작 수사다. 야당, 민주당을 파괴하려는 수사다. 그런데 이, 이 주장이 성립을, 성립이 되려면은 이 지금 이재명 그리고 이재명을 맹목적으로 지지하는 지지층을 제외한 모든 사회 전반의 어떤 조직이나 어, 시스템이 한통속이 돼서 이재명을 공격을 해야 이것이 가능합니다. 이재명 빼고 나머지 전부 다 한통속이 돼서. 가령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 문재인을, 아, 그러니까 그 이재명을 둘러싼 수사 대부분은 문재인 정부 때 검찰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문재인 정권 때 윤석열 사단을 내치고 뭐 추미애 사단 이렇게 해서 친문, 친문재인 정권적인 검사들이 다 포진을 했죠. 그래서 수사를 했던 겁니다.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있다가 넘어, 넘어왔고, 어떤 거는 그래서 어쨌든 검찰에서 혐의를 포착을 했으니까 수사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문재인 검찰에서 시작돼서 윤석열 검찰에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이것이 조작이라면은 신구 정권의 문재인 정권 그리고 윤석열 정권의 검찰이 합작을 해서 이재명 잡기에 힘을 모으고 있다. 힘을 서로 저, 그러니까 이어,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신구 정권이 서로. 어, 그리고 이 민주당에서도 이야기했다시피 이 서울중앙지검, 수원지검, 성남지청 여덟 개 부서 검사 육십 명 올인, 올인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 검찰들도 전부 다 한통속이 돼가지고, 어, 무조건 이재명을 잡아라 이렇게 한다는 이야기죠. 자, 그런, 그런데 검찰뿐이 아니고 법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법원이 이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죠. 여전히 문재인 정권 때 임명된. 자, 그래서 그동안 이 문재인 정권의 우호적인 판결이 많이 나왔고 그, 그 김명수 체제가 그대로 아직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법원에서 지금 정진상, 김용에 대한 이 압수수색영장, 구속영장 다 법원에서 다 거의 백 퍼센트 발해, 저, 다 내주고 있습니다. 발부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정진상은 구속 적부심을 제, 어, 법원에 신청했는데 그것은 합의부죠. 합의부에서도 이거 기각됐습니다. 구속 적부심도 기각돼서 그대로 구속 상태가 됐죠. 자, 그럼 법원도 검찰과 지금 다 짜고 있다는 이야기죠. 만약에 이재명 말대로 이것이 야당 파괴 공작이고 정치 탄압이고, 어, 가짜 수사다 이렇게 된다면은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각 언론들이, 음, 다 취재를 해서 이런저런 의혹들을 막 밝혀내고 있죠. 여기는 이 진보 좌파 성향의 언론도 들어갑니다. 어, 물론 이 아웃사이드에 있는 매체는 그렇게 안 하지만은 어쨌든 어엿한 언론을 표방하는 일간 신문이나 뭐 방송에서도 이재명 관련한 새로운 내용들을 취재를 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 언론도 다 같은 통속, 통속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또 하나 대장동 사람들, 지금 폭로를 이어가고 있는 이 대장동 사람들도 전부 다 지금 검찰과도 짜고 언론과도 짜고 법원과도 짜고 언론 다 이렇게 돼야지 이재명의 주장이 논리가 성립이 되는 거죠. 자, 이 상황에서 이 심지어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 때 대장동 의혹을 처음 제기하고 집중적으로 퍼뜨린 사람이 바로 이낙연입니다. 민주당 대표를 지낸 이낙연, 문재인 정권에서 국무총리 지낸 이낙연, 이낙연이 대장동 사건을 처음 제기를 하고 이 대장동 일당에게서부터 이 자료를 넘겨받아서 그것을 언론에 뭐 넘겨줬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낙연이 이렇게 퍼뜨렸, 퍼뜨렸는데, 그러면은 민주당 대표를 지낸 이낙연이 야당 파괴 공작, 여기서 야당은 지금 이재명이 말하는 야당은 민주당이죠. 민주당 파괴 공작을 벌였다.
이런 주장을 하는 꼴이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는 이낙연도 이재명과 민주당을 겨냥해서 정치 탄압을 하는 야당 파괴 공작을 하는데 한몫 그들은 그런 그 결과가 되는 셈이죠. 이재명의 주장대로라면. 자, 이낙연 전 대표는 대선 후보 경선 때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자료를 넘겨받아서 어, 언론에 뭐 넘겨주기도 했다는 어, 이런 분석도 있고, 이낙연 대표 본인이 아주 세게 이재명에 대한 수사를 주장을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이낙연 후보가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대장동 특혜 의혹에 지금 검찰이 손 놓고 있을 때인가. 그때 경찰이 초기에 수사했는데 경찰 수사가 제대로 안 되는데 왜 검찰이 개입해서 수사하지 않느냐. 이낙연 후보가 한 말입니다. 같은 민주당 안에서. 그리고 정부는 합동특수본부를 설치를 해서 대장동 수사를 하라. 이것도 이낙연 후보가 한 말이죠. 자, 그래서 지금 앞뒤가 맞지 않는 이런 그 주장까지 하면서 자기 모순을 보이고 있는데, 어, 결국 그 이재명 대표가 일종의 도피 스케줄을 막 짜고 검찰에 소환을 하려고 하니까 또 문재인, 그 양산에 있는 문재인에게 에스오에스를 막 치고 이 수사검사들을, 수사검사들에 대해서 좌표를 찍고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파렴치한 뭐 이렇게 공격을 하는 망나니 칼춤 이렇게 공격을 하는 이런 모습들은 오히려 이것을 거꾸로 보면은 그만큼 이재명이 막다른 골목에 몰려있다. 도관에 든 뭐다. 자, 그런 상황을 어, 반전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주, 내일부터 시작되는 이번 주에 이 어떤 일이 지금 벌어질지 어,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